왜 실제 카카오는 갈색깔 카카오 열매인데 여러분들은 노란색 카카오의 이미지를 먼저 떠올리셨을까요? 안녕하세요. 산업디자인 전문회사 주식회사 비유니크 대표 강민서입니다. 오늘은 브랜드 파워와 브랜딩 파헤치기라는 강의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자, 본격적인 강의에 앞서서 제가 질문 하나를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A, B 두 개의 candle 중에 어떤 candle이 더 비싸 보이시나요? 아니면 A, B candle 중에 어떤 candle을 선물하고 싶으신가요? 한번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대부분 B 캔들을 선택하셨을 가능성이 높으신데요. 사실 A, B candle은 두 개 다 링크앤라이프의 signature candle입니다. A 캔들은 candle을 만들고 나서 브랜드에 관련된 전혀 작업이 되어 있지 않은 natural한 모습이고요. B 캔들은 패키지와 라벨부터 브랜드의 모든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candle이라고 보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왜 두 candle의 가격이 차이나게 느끼셨을까요? 아니면 혹은 두 candle 중에 어떤 candle이 더 매력적이라고 느껴지셨을까요? 바로 답은 브랜드입니다. 그렇다면 브랜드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왜 B 캔들이 조금 더 매력적으로 느끼시고 B 캔들을 조금 더 비싸게 느끼셨는지에 대한 답을 브랜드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익숙하신 카카오나 코카콜라라는 이미지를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대부분 카카오라는 단어를 머릿속에 떠올리시면 초콜릿의 카카오 열매인 갈색깔 열매가 아닌 노란색의 카카오의 이미지가 떠올리실 거예요. 왜 실제 카카오는 갈색깔 카카오 열매인데 여러분들은 노란색 카카오의 이미지를 먼저 떠올리셨을까요? 또 하나를 질문 드리겠습니다. 코카콜라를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보세요. 코카콜라를 머릿속에 떠올리신다면 시원한 갈색 콜라의 모습이 떠오르실 수도 있겠지만 대다수의 여러분들은 아마 빨강색 코카콜라의 로고나 병의 모습, 캔의 모습이 떠올리셨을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본질적인 카카오나 코카콜라의 메인 이미지는 갈색을 띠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떠올리신 이미지에는 카카오의 노란색 branding과 코카콜라의 red branding이 먼저 떠올리셨을 거예요. 이렇게 어떠한 브랜드를 떠올렸을 때 먼저 떠오르게 하는 이미지를 구축하는 것, 그것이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힘이고 브랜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브랜드란 무엇인가를 살펴보자면 어떤 경제적인 생산자를 구별하는 지각된 이미지와 경험의 집합이며 보다 좁게는 상품이나 회사를 나타내는 상표, 숫자, 글자, 글자체, 간략화된 이미지인 로고, 색상, 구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에는 로고, 색상, 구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내재적인 이미지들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내재적 요소들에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 브랜드가 나타내고자 하는 메시지, 브랜드가 표현하고자 하는 스타일, 그리고 가격, 그리고 브랜드가 주 타겟층으로 가지고 있는 소비자의 타겟층까지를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브랜드와 헷갈릴 수 있는 몇 가지 용어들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BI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디자인을 어떤 회사에 맡기실 때 브랜드와 BI 혹은 브랜딩이 어떤 용어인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브랜드라는 것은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이미지를 뜻합니다. 그럼 BI와 브랜딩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BI는 브랜드 아이덴티티의 약자로 BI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기업 경영의 전략의 하나로 브랜드 이미지를 통합화하는 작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을 통해서 BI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 건데요. 조금 혼동되시는 용어가 CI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CI는 Corporate Identity라는 단어로 기업 전체의 이미지 통합화 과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CI라는 단어는 기업에 가지고 있는 기업 이미지를 말한다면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브랜드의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는 것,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구축하는 작업을 BI 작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브랜딩은 이러한 BI를 포함한 브랜드를 전체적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브랜딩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브랜드는 용어라면 브랜딩은 마케팅 용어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디자인을 하는 작업에 포함되어 있지만 실제적인 디자인 작업보다 더 다양한 내재적 요소들을 구축하는 과정들을 통칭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보이시는 링크앤라이프 제품에도 링크앤라이프라는 네이밍과 컬러를 구축하는 작업, 링크앤라이프의 가치를 표현하는 것을 통틀어서 하는 작업을 브랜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브랜드를 구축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랜딩을 통해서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궁극적인 목표는 일괄된 브랜드 메시지와 이미지를 전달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여러분들이 떠올리신 카카오나 코카콜라라는 이미지는 일관된 브랜드 메시지와 이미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와 코카콜라를 경험해본 소비자들이라면 대부분 비슷한 이미지를 떠올리시게 되는 거죠. 그게 전 세계적으로 어느 나라에서나 동일하게 작용하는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대다수의 사람들에게 일괄된 브랜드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구축하는 작업을 브랜딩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브랜딩 과정에는 여러 가지 단계들이 포함하는데요. 함축적으로 표현하고자 하면 앞서 말했던 브랜드의 내재적 요소인 이미지나 메시지, 가치, 타겟 등을 정하여서 우리 브랜드가 어떠한 메시지와 이미지를 일괄적으로 전달할 것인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과정에 대한 결과물을 통해서 도출된 브랜드가 포함하고 있는 요소가 바로 BI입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에는 로고, 이미지, 슬로건 등의 결과물들이 함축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브랜드 구축 과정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브랜드 포지셔닝과 브랜드 프레임워크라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설정하는 단계입니다. 가치를 설정하는 단계에서는 우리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미션 혹은 비전, value라는 가치들을 설정을 하게 되고요. 이를 통해서 브랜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나 슬로건 등을 뽑아내게 됩니다. 이러한 메시지, 슬로건, 키워드 등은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는 BI 작업에서 키워드 요소로서 작용을 하고 이미지를 도출하는 핵심적인 요소로서 사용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셨을 때 떠올리는 BI 작업에서는 아래 보이시는 것과 같이 컬리나 토스 같은 이러한 구체적인 로고의 작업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이 로고의 작업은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는 한 단계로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계들을 거쳤을 때 브랜드 메시지를 일괄적으로 전달할 수 있게 되는 브랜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간략한 단계들을 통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브랜드 포지셔닝입니다. 브랜드 포지셔닝이란 우리 브랜드가 시장에서 혹은 소비자들의 이미지에서 어떤 위치를 하고 있는가를 나타내는 표입니다. 그래서 이미지 스케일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다양한 방식으로 여러 산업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예시로 들고 온 표는 국내에서 유통되고 있는 여러 화장품 브랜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가로축과 세로축은 산업 분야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게 설정을 하여 포지셔닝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은 가로축은 캐주얼한 이미지와 클래식한 이미지, 세로축은 낮은 가격과 높은 가격대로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 포지셔닝을 통해서 우리 브랜드가 어떠한 위치에 하는 것이, 포지셔닝을 하는 것이 유리한지를 파악하고 있는데요. 이런 브랜드 포지셔닝은 목표 시장 고객들의 마음속에 브랜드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위상을 구축함으로써 고객이 브랜드에 대한 핵심적인 가치를 인정하고 호의적이며 강력한 인상을 가질 수 있도록 계획하는 것을 통칭합니다. 이 브랜드 포지셔닝을 통하여서 차별화된 이미지를 구축할 수도 있고요. 비슷한 이미지 속에서 차별화 포인트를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미지 스케일에서는 클래식하고 낮은 가격의 브랜드가 비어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비어있는 포지션에 우리 브랜드를 포지션하는 것이 유리한 것인가 불리한 것인가를 시장에서 판단하고 포지션을 구축하는 것이 브랜드 포지셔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브랜딩 과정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미지는 소셜바톤이라는 충남 사회적기업 협의회 지식산업 분과의 공통 브랜드입니다. 이 소셜바톤의 브랜딩 과정이 앞서 살펴보았던 브랜딩 과정에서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를 한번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소셜바톤은 브랜드 스토리를 정립을 하였습니다. 브랜딩 과정에서 구체적으로 브랜드 스토리를 정립하는 경우도 있고 브랜드 스토리를 정립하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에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셜바톤의 스토리는 이어달리기, 바톤을 전달하는 것. 그래서 Your turn to run it, 이제 당신이 달릴 차례입니다 라는 구체적인 슬로건을 설정을 하고 브랜드 스토리를 구축을 하였습니다. 이런 브랜드 가치를 토대로 브랜드 스토리를 설정하고 난 다음에 브랜드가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 가치들에 대해서 뽑아내는데요. 저희 비유니크에서는 핵심 가치를 전달하고자 할 때 mood board라는 작업을 통해 핵심 가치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는 이미지를 통해서 브랜드를 파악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떠한 단어로 표현하는 것보다 이미지를 통해서 전달하는 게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 가치는 말로 표현되는 것이 아닌 이미지로서 소비자에게 직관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유리한데요. 이러한 작업을 할 때 클라이언트나 직접 제품을 소비하게 되는 소비자들에게 보다 쉽고 빠르게 연결하기 위해서 이미지를 가지고 작업을 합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미지들을 보시면 친근하고 편안하고 크리에이티브한 이미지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러한 이미지들이 일맥상통하게 하나의 무드로 연결되며 그 무드가 실제적으로 브랜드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이 브랜드 value를 뽑아내는데 mood board를 활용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브랜드가 소비자에게 보여지고자 하는 핵심 가치를 정리하여서 이미지로 나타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과정에는 미션이나 비전, 가치 등을 응축하여 나타내는 형용사 단어들을 선정을 하고 그 형용사 단어들에서 표현이 되는 이미지들을 응축하여서 mood board로 나타내게 됩니다. 이 mood board를 구축할 때 중요한 점 중에 하나는 누가 봐도 비슷한 분위기로 읽혀야 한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보이시는 사진 중에 현란한 축제의 사진이 있다면 지금 보이시는 이미지와 같이 인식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mood board를 구성할 때는 비슷한 분위기와 비슷한 스타일의 무드로 구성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클라이언트들이 디자인 에이전시에 디자인 요청을 하실 때 이런 부분을 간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컬러를 통일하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이미지가 통일되지 않은 이미지를 전달하여서 디자인 에이전시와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으신 경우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런 가지치기 과정을 통해서 어떤 mood board를 구성하고 그 mood board를 디자인 에이전시에 전달해 주신다면 조금 더 브랜드 방향성에 맞는 브랜딩을 BI 작업을 디자인 에이전시에서 작업하기 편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두 번째는 브랜드 프레임워크 설정하기입니다. 브랜드 프레임워크는 디자인 에이전시마다 작업하는 방식이 굉장히 다르고요. 브랜드 프레임워크라는 그런 틀 자체가 마케팅에서 사용되고 있는 용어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마케팅 회사에서도 마케팅을 진행할 때 이 브랜드 프레임워크를 가지고 작업을 합니다. 저희는 브랜드 휠이라는 프레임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휠이란 브랜드 구축 전 브랜드의 목적과 방향을 설정하기 위한 마케팅 키라고 하는데요. 브랜드를 기준점으로 두고 브랜드 키워드를 3가지에서 4가지 정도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 3가지, 4가지 키워드에서 실질적으로 우리 브랜드에 이러한 이미지들이 잘 반영이 되고 있는가라는 질문들을 도출을 하고요. 그 질문들을 판단해 가면서 BI를 구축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더불어 브랜드 아이덴티티 키워드, 브랜드 이미지 키워드, 브랜드 application principle이라는 작업을 진행을 하는데요. 브랜드 아이덴티티 키워드에서는 앞서 살펴보셨던 브랜드 value에 들어가는 이런 브랜드 키워드의 가치를 형용사로 설정을 하고요. 브랜드 이미지 키워드에서는 실제적으로 우리 브랜드가 보여주고자 하는 이미지의 키워드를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브랜드 application principle에서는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고 적용하는 기본적인 원칙을 설정하여서 나타냅니다. 그럼 구체적인 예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살펴보신 소셜 바톤의 브랜드 core value입니다. 소셜 바톤의 핵심 가치가 잘 담겨져 있는데요. 소셜 바톤은 friendship, comfortable, creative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아이덴티티 키워드를 가지고 작업을 하였습니다. 각각의 키워드에 따라 적절한 질문이 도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friendship은 다가가기 쉬운 친근한 느낌을 주는가? 크리에이티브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이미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가? comfortable은 활용하기 편안하며 안정감을 주는가? 이러한 키워드와 관련된 질문들을 뽑아놓고 이 BI 작업할 때 이런 질문들을 반영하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미지 키워드입니다. 이미지 키워드는 아이덴티티 키워드랑은 차이가 있는데요. 아이덴티티는 우리 브랜드를 나타내기 위한 형용사라고 볼 수 있다면 이미지 키워드는 실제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시각적인 이미지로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어떠한 컨셉을 설정할 때 바다라는 단어를 설정을 한다면 바다에서 느껴지는 시원함, 바다에서 느껴지는 청량감, 혹은 바다에서 느껴지는 광활함, 이런 것들에 대한 단어를 설정할 수가 있을 텐데요. 예를 들면 굉장히 추상적이고 개념적인 단어로 설정이 된다면 시각적인 이미지로 구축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민하시고 브랜드 이미지 키워드를 도출하셔야 됩니다. 소셜바톤의 브랜드 이미지 키워드는 재미있고 직관적이고 캐주얼하고 편안한 이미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캐주얼이라는 스타일의 이미지 또한 이미지 키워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셜바톤이 굉장히 캐주얼하고 재미있는, fun한, 직관적인, 클리어한, 편안한 이미지의 브랜드가 구축될 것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브랜드 application principle입니다. 브랜드를 적용하는 디자인 원칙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소셜바톤의 브랜드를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로 시각화할 것, 재미와 캐주얼한 요소를 통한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할 것이라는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브랜드 core value를 설정하는 프레임워크를 저희 비유니크에 사용하고 있는 프레임워크로 소셜바톤의 브랜드 아이덴티티 중 가치를 설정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도출된 디자인들인데요. 그렇게 아이덴티티 구축 작업을 하고 나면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로고와 심볼을 활용한 BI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BI 작업에서는 시그니처 심볼 등의 이미지로 실제적인 이미지가 구축이 되고요. 이런 이미지 타입은 여러 가지 타입으로 구축이 되어서 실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로고들로 제작이 됩니다. 예를 들면 영문 혼합이라든지 세로 가로형이라든지 영문 BI라든지 이런 다양한 방식으로 타입이 적용이 되고요. 이러한 타입이 적용하실 때는 디자인 에이전시와 상의하신 후 여러 가지 타입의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포그래피에 대한 내용도 들어가는데요. 실제적으로 디자인 에이전시에서 제안해드리는 타이포그래피 등이 있습니다. 이 타이포그래피는 디자인 에이전시에서 비용을 지불하고 제안을 해드리는 경우가 있지만 실제적으로 브랜드에서 사용하실 때는 유료 폰트의 경우 비용을 지불하고 사용하셔야 되니 이런 부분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무료 폰트인 경우는 어느 정도의 범위에서까지 무료로 저작권이 사용이 가능한지를 꼭 판단하시고 작업하셔야 된다는 주의점이 있습니다. 이런 폰트를 제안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컬러 팔레트를 제안을 해드립니다. 컬러 팔레트 혹은 컬러 scheme 아니면 컬러 제안이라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제안을 해드리는데요. 대부분 주조색과 보조색, 그 다음에 강조색 등으로 나누어서 제안을 해드립니다. 이러한 컬러 팔레트를 제안해드리는 이유는 BI라는 것은 한 회사에서 사용을 하지만 다양한 디자인 에이전시에서 여러 가지 타입으로 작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면 BI를 구축한 회사와 홈페이지 작업을 하는 회사, 어플리케이션 작업을 하는 회사, 패키지 디자인을 작업을 하는 회사가 모두 다를 수 있는데요. 이 모두 다른 회사가 작업을 하더라도 이 BI의 컬러 팔레트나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였을 때는 한 브랜드의 이미지를 해치지 않도록 일관적으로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컬러 팔레트를 제공할 때는 실질적으로 인쇄 영역, 그 다음에 웹 영역에서 똑같은 컬러를, 동일한 컬러를 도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그래픽 베리에이션을 제공을 합니다. 이런 그래픽 이미지는 경우에 따라 제공이 되는 경우도 있고 제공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소셜 버튼의 경우는 로고와 로고 타입을 대상으로 한 그래픽 베리에이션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그래픽들은 다양한 요소로 활용될 수 있도록 제안을 해드렸는데요. 이런 그래픽을 제안해드리는 이유는 다양한 그래픽의 요소가 조금 더 캐주얼하고 직관적으로 소비자들과 소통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브랜드 아이덴티티 어플리케이션 이미지를 제공을 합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 어플리케이션 이미지랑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제품이나 서비스 혹은 다양한 곳에 적용이 되었을 때 우리 브랜드 이미지가 어떻게 보여질 것인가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런 브랜드 아이덴티티 어플리케이션 이미지를 통해서 실제로 우리 브랜드가 활동하게 될 때 활용이 되면 이러한 이미지로 작업이 가능하겠구나라는 이미지를 느끼실 수 있도록 작업을 해드리고요. 이러한 작업들을 통해서 실질적인 홍보물이나 굿즈 혹은 명함 등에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정도의 범위를 제한을 하는 것이 마지막으로 브랜딩의 단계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사실 패키지 디자인이나 여러 가지 실용적인 홈페이지 같은 실용적인 부분에 적용을 하는 것까지가 브랜드가 일관적으로 소비자에게 동일한 이미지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의 끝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살펴본 함축적인 브랜딩 과정은 브랜드의 가치 설정 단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는 구체적인 방식을 알아보았습니다. 이걸 통해서 브랜드는 일괄된 브랜드 메시지와 이미지를 전달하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을 중점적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음 강의에서는 실제적으로 브랜드가 일괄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과 전통적인 브랜딩의 전체적인 프로세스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